아예 뜻 메뉴? <laughs> 아유, 한글로 써 있네? 어. 메뉴 좀 볼게요. This all the for? Yes. 다 친절하게 한글로 써 있다. 어. 그리고 친절하게 다 한글로 써 있어. 엄청 추천을 많이 받았던 식당이라서 한번 먹어 보고 싶었는데 오늘 처음 와 봤는데. 다이남? 다이남? 요거 삼겹살 소고기. So your favorite is a 다이남? 다이남. 다이남. 오케이. 아버 아버지. 다이남. 나 요건 서리든 거네. 다이남으로. Yeah, Because y e y a recommend yes. recommend this for me, so I will choose the 다이남. 하이 다이남이고. 씨에이. 새 모델이 씨에이. 짐라. phở tái nạm dạ. với lại một một cái trứng súp đó là một cái cho em nha một cái với lại một cái là hai trứng một cái một trứng một cái là hai trứng cho em hai phở tái nạm chị nha dạ đúng rồi dạ. một cái là một một trứng. trứng một cái là hai trứng dạ. với lại cho em hai đá chanh dạ. cảm ơn chị I always saw this big table. Yeah. Are now? Easy. Easy? Just, just Yeah. Uh, ờ and that is, uh, inside uh, uh, ah, inside the so, floor. Can it together. Ah, okay. so you, know, you can eat yeah, okay. Rau, wow. rau, yeah, oh. ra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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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u thơm. Rau thơm. Rau thơm. Rau thơm. Rau, rau, rau Cái này là ngò gai. Đòn Ngò gai. đòn Ngò gai. Cái này là 야, 잘 모르는구만. 야, 몰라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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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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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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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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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ant it l 이 k e v i e t n a m e s 스타일 y l e 이 o u k 맛있 w Yeah, 이 i e t n 져서나 t 네 어, 스푼 e a 어, I think I like it. How much is 에 t Yeah, 예. just here. Vietnamese style? Yes, Vietnamese okay, style. Okay. Together. Okay. Yeah. Okay. okay. good. You okay? mix it? Yes, me. Oh, okay, okay. Lemon twitter. 자, 아, 그 Lemon 짜고. Come come on. Come on. Ah, so close. No, it's From... oh. mm -hmm. also, Yes, inside. It's a m a n d it's so. 이 고수인데, 이렇게 넣어서. 이거 후추. 띠우. 띠우. Uh, you can eat. It's in yes, inside. 내가 또 띠우를 좋아하지. 후추. Can't hear. I c a n hear. Okay. 아, 난 어느 음식이든 후추를 넣으면 맛있더라고. 계란, 어? 뭐 계란숯부터 먼저 먹어봐야겠다. 아, 야, 이거 수란 느낌 되게 좋은데? 자유? 어, 진짜 맛있다. 야, 국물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높아. 우리 같은 국물인가? 아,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이거는 되게 살짝살짝지근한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에그, 에그 이거. 와, 엄청 부드러워. 어, 맛있다. 와, 같은 계란이기한데 국물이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와, 이거 술 진탕 먹고 다음날 아침에 이거 먹으면 진짜 속이 엄청 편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와, 이거 맛있다. 와나 이거 괜히 두 개짜리 시켰네 한 다섯 개짜리 시킬 걸. <laughs> 어. 자 이거는 애피타이저니까 잠깐 놔두고 이제 메인 어, 메인 드시. 어. 음. 아, 사이. 메디푸스. 아잔. 아잔 아 아잔. 아잔. 메디푸스. 이게 같은 레모네이드인데좀 되게 설탕을 적절하게 넣으셨네요. 그래서 이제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다시 떠먹고 ㅎㅎ <가운> ㅎ t ㅎㅎ t 아, 퍼스트 아이트라이더 노먼원 앤아프터 l 앤 아브리처럴 Oh, 어, k a y 진짜 맛있어 제가 물론 이제 베트남에 사니까 다른 데서도 팔국수 많이 먹어봤잖아요. 근데 여기는 진짜 다르다. 이거게이까이까이 아이, 이이 t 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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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 아이, i 이 아이, 아이, 드미트 케이 냐? 슬이더 아, 미트 스 미트랑 요 풀떼기랑 같이 이렇게. 나도 아, 그 고기가 되게 두툼하네. 쌀국수집 괜찮은데 다 돌아다녀 봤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처음 먹는데 와 근데 이거 고추랑 같이 먹으니까 엄청 맵다 <laughs> 이게 이게 남, 남. 이, 이거는 큰이났다아 쓰리야차 내가 그러니까 다른 쌀국수랑 제가 여기까지 먹었던 쌀국수랑 뭐가 다르냐면 국물이 다른 데보다 약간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다른 데들은 약간 스파이스의 느낌이 굉장히 좀 이렇게 강하게 나는데 여기는 기존에 먹었던 데보다 약간 짠 정도라던가 아니면은 이 안에 들어가 있나요? 향신료의 느낌이 굉장히 은은하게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면도 면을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이거를? 사우스들은 면하고 국물하고 약간 좀 따로 넣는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 면이 국물을 쫙 먹어먹어가지고, 면만 먹어도, 그, 국물의 느낌을 쫙 받을 수 있습니다. 진짜 여기, 뻔뻔하고 진짜 맛있네. 이쓰리라차 찍어서 고기도. 네? 네, 뭐 지금 여기 와 있는 손님들만 봐도 베트남 사람들도 있고, 외국인도 있고. 베트남 왔으면 당연히 이제, 쌀국수 영상을 찍었었어야 되는데 안 찍은 이유가, 저만의 약간 맛집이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laughs> 근 오늘 먹어보니까 확실히 다르다. 뭐 거기가 더 맛, 여기가 더 맛있고, 거기가 더 맛없다 이런 게 아니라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오늘 쌀우스를 먹었는데 진짜 여기 정말 맛있었어요. 주소는 제가 댓글 창에다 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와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야입니다 저는 낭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